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보험계약법 담당하고 있는 김석주라고 합니다. 연휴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손해사정사 시험에 이렇게 응시하시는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. 먼저 저희 이제 1차 시험인데 보험계약법은 1차, 2차 차이는 뭐 따로 말씀드리시겠지만 1차만 말씀드리면 손해사정이론, 그다음 보험계약법, 보험업법 세 과목인 건 다 아실 거예요. 아실 건데 40점 이하 이제 과락이 아니고 6점만 되면 무조건 합격입니다. 그러니까 뭐 100점 맞는 시험이 아니거든요. 가끔 이제 40점에 대해서 40점 미만입니까? 이하입니까? 이렇게 얘기하는데 40점 이하입니다. 40점까지는 합격입니다. 그래서 40점 이상 맞고 60점 이상 되면 합격인데, 일단 저희 이제 보험계약법이 좀 발목 잡는 과목 중에 하나다. 왜냐하면 판례가 많이 나옵니다. 판례가. 크게 이제 이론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법조문, 세 번째가 이제 판례인데, 내년도 시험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45회 시험입니다. 기존에 44회, 올해가 44회였으니까, 40문제 따지면 한 1760문제 정도가 이미 기출이 되었어요. 근데 기출문제 똑같은 문제는 안 나옵니다. 조금씩 뭐 유사하게 변형할 수 있지만, 그러다 보니까 판례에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질문은 굉장히 간단하죠. 다음 중에서 맞는 것은 가로에서 다툼이 있는 것은 판례에 의함. 이건 판례 문제거든요. 지문은 4개의 지문이 굉장히 깁니다. 판례를 쭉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다 보니까 판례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제 정말 찍기를 잘 하셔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되고, 1차는 아무튼 100점 만점 맞을 이유도 없고 6점, 평균 60점 이상을 맞으면 되기 때문에 너무 깊게 막 파서 이렇게 공부하실 필요는 없다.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 막 굉장히 막 질문을 디테일하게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. 저희가 학문하는 사람 아니니까 강사가 그때그때 얘기했던 것들만 여러분들이 가서 복습만 잘 하시면 절대 떨어질 일 없다. 이렇게 판단 말씀드릴 수 있고, 보험계약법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보험자와 보험계약자와의 분쟁에 대한 거잖아요. 저희 이제 그 금융 관련된 판례 중에서 제일 많은 판례가 보험 판례입니다. 보험 판례가 제일 많고, 이제 그게 아까 말씀드린 보험계약법 판례로 나타나는 건데, 판례가 보통 1년에 한 10개에서 15개 정도 나옵니다. 근데 저희가 지금 14년도부터 판례가 한 90개 정도 되기 때문에 내년 한 3월달 정도에 판례 특강 할 예정입니다. 내년 한 2월까지 해서. 그럼 통상적으로 한 100개에서 105개 정도 되거든요. 그걸 여러분들이 그냥 혼자 공부하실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조금 투자하시더라도 판례 특강 꼭 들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또 이제 보험계약법의 특징 보게 되면 이제 보험자와 보험계약자의 계약이나 이제 사고 관련 분쟁 사건도 있지만, 저희 이제 손해보험에 보면 배상책임보험이라고 있어요. 배상책임보험은 피해자와의 관계거든요. 그러다 보면 전체를 다 망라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출제 경향이 제일 중요하죠. 제가 이제 장황하게 말씀드렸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크게 통칙이 있고, 저희 이제 상법에 보험의 종류는 손해보험하고 인보험은 아닙니다. 각각 손해보험, 인보험 각각 손해보험 통칙, 이건 전 보험의 통칙이고, 통칙에서 대략 한 45% 나옵니다. 손해보험에서 대략 한 35% 나옵니다. 인보험에서 대략 한 20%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손해보험 통칙하고 각칙을 나눠보면 손해보험 통칙에서 15% 정도 나옵니다. 각칙이 20% 정도 나옵니다. 인보험 통칙에서 보통 한 8% 정도, 각칙이 12% 정도 나옵니다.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60점 이상만 합격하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정말 내가 다 100% 다 판례까지 다 해서 제가 알 수 있다 그러면 나중에 시간 없다. 인보험 통칙도 필요 없고 통칙만 나는 손해보험 통칙까지만 다 100% 외울 수 있다 그러면 합격할 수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1차 과목은 아까 말씀드린 100점 할 이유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시험에 합격해서 2차 시험을 볼 자격을 주어질 것인가, 거기만 전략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수업에 들어가면 강사가 얘기한 거 뭐 예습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. 그냥 복습만. 복습하셨는데 이해가 좀 안 된다. 그럼 사이트에다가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해 드릴 거고, 또 오프라인 강의 들으시는 분은 쉬는 시간 질문하면 답변 드릴 거란 말이죠. 그런 것들만 이해하시면 되지, 그거를 뭐 끝까지 파야 되겠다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각칙 같은 경우도 손해보험 상품이 6개 있습니다. 6개. 해상보험, 그 다음에 책임보험, 자동차보험, 그 다음에 화재보험, 그 다음에 보증보험, 운송보험. 요 순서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. 이것도 나중에 공부할 시간이 마지막에 없다. 그럼 뒤에 보증하고 운송은 뭐 포기할 수 있어요. 여기 짧게 나오니까 확률적으로. 해상책임, 책임보험 안에 재보험이 있어요. 재보험은 꼭 한 문제 나옵니다. 또 해상보험에서는 보험 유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 꼭 하나씩 나옵니다. 이것만 하시면 돼요, 여러분. 또 하나, 각칙 가게 되면 세 개 상품이 있거든요. 생명보험, 그 다음에 상해보험, 질병보험. 이것도 문제 많이 나온 순서로 나열했고, 질병보험은 한 2년에 한 번 나옵니다. 시간 없으면 이것도 포기하고 안 봐도 돼요. 굳이 끝까지 다 볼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교재가 대략 한 400여 페이지 정도 되어 있습니다. 1000페이지짜리도 있을 수 있어요. 교재 보면. 700페이지짜리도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딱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차에 맞게 교재가 구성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다른 교재 더 보고 여기서 하나 더 봐야지 더 봐야지 할 필요 없습니다. 1차에는 강의에 따라가시고 이제 4월달에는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. 5월달 시험 보니까. 1차 떨어지면 1년 또 해야 되잖아요. 아무리 2차 공부 동차 합격을 목표로 열심히 하셨다 하더라도 1차에 떨어지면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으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통칙이 좀 어렵습니다. 앞쪽. 각칙은 상품이기 때문에 좀 재밌어요. 뭐 자동차 사고 관련된 거라든지 실례가 많이 나오니까 이해도 빠르고 아무래도 좀 이해하기 편한데 통칙법은 이론이다 보니까 좀 어려워요. 이쪽은. 그래서 대부분 우리 수학을 공부하더라도 처음에 시작할 때 쉬었다가 점점 어려워지잖아요. 뭐 나중에는 뭐 시그마 나오고. 처음에는 그때 1 플러스 이렇게 간단한 거 나오지만 보험계약 보면 처음에 어려워요. 거기다가 법대 출신 아니면 보험 용어가 잘 생소하기 때문에 처음에 좀 어렵다라고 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처음에 좀 어렵지만 그 다음에는 쉬워집니다. 쉬워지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또 제가 업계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사례 위주로 많이 할 거예요. 사례가 없으면 뭐 예시라도 들어서 이해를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돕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뭐 커리큘럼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오픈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월 중순부터 12월 중순까지 기본 이론이 있죠. 27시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나면 1월 달에 문제풀이가 있어요.
그 다음에 2월달에 한 달 쉬고 3월달에 판례 특강이 있습니다. 아까 얘기했던. 마지막에 요약 특강. 정말 이제 27시간을 6시간 압축해서 4별로 압축해서 하는 게 있습니다. 요거만 외워라, 요거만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원 커리큘럼대로 따라오되 학원에서 아무리 얘기한다고 공부 안 하면 안 되잖아요. 본인이 이해하셔야 가서 찍을 거니까. 그래서 복습은 꼭 해주셨으면 좋겠다. 그리고 강의할 때 제가 이렇게 중요 포인트 얘기할 거고, 나중에 요약해서 또 여러분한테 강의했던 것들 나눠드릴 겁니다. 그래서 강의 들은 사람은 요약본만 보더라도 뭔 얘기인지 다 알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준비하시면 여러분들이 보험계약법 때문에 내가 1년 더 떨어졌다 이런 얘기는 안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 컨트롤 기원합니다.